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준걸 준자, 순임금 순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걷는 모양 준자 또는 가다 할 때 준자, 사람, 천천히 걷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준걸이다라는 거죠. 뛰어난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제가 천천히 걷는 모양 준자 설명한 거 봐주시고, 사람 인자는 하나님이신데 죽으셨다라는 거죠. 십자가에 뚫려서 죽으셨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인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으로 차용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그분이 죽으셨는데 어둠이 임할 때 죽으셨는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으셨죠. 이분이 맏아들이다라는 거죠. 맏아들께서 인자로 오셔가지고 사람들의 에워싸여서 칼에 베임을 당하는 어린 양처럼, 칼에 죽임을 당하는 어린 양처럼 돌아가시면서 우리 대신 징계를 받으셨다라는 거죠. 그분이 뒤쳐져 오신 분이다라는 거죠. 후손으로 오신, 맏아들인데 후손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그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가다는 거죠. 천천히 걷는 모양이죠. 어린 양처럼 되셨다. 그 사람은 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인간으로 오셨다라는 거죠. 준걸 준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제가 설명하는 것을 하나씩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하나님이 맏아들이 땅에 먼저 온 형된 자들을 살피러 하나님께서 가라 하고 가서 보고 오라 이렇게 하는 성부의 명령을 따라 자기 땅에 인자로서 오셨다. 자, 맏이신데 형들을 살피러 가라고, 이분이 하나님의 맏아들이라는 거죠. 자, 인간들을 살피러 오셔가지고 징계를 받으셨다. 그래서 요셉이 양치던 형들을 보러 가고 다윗이 전쟁에 나간 형들을 만나러 가게 되는 거죠. 아버지가 가라 했다는 거죠. 아버지가 가라 했다고 해서 온 이 맏아들이 있는데 동생으로 오는 거죠. 맏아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의 뭐냐, 뛰어난 인물, 준걸이다, 하나님이라는 거죠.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이것을 아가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맏아들이죠. 그 가라 해서 왔던 그 사람은 징계를 대신, 인간들의 죄를 그 대신해서 징계를 받기 위한 이 사람은 희고도 붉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뛰어나구나, 붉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내 사랑하는 자는 어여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다윗을 보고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빛, 어, 그리고 빛이 붉고 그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요셉은 용모가 뛰어나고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메시아를 상징하는 거죠. 형인데 뒤쳐져 오셔가지고 동생으로 느껴지는 이 사람, 이 사람 천천히 걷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과 같으신 분이 인간으로 오셨는데 이분이 누구라고요? 메시아다는 거죠. 그 사람은 아름답다는 거죠. 뛰어나다는 거죠. 이새의 줄기에서 한 삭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하는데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임한다. 뛰어난 사람이다. 준걸이라는 거죠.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자, 이 사람이 뒤쳐져 오셨는데 아기로서 인간으로서 오셨다는 거죠. 아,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사람이 아버지 명령을 따라서 이 땅에 가, 가라 했었고 갔다는 거죠. 메었고 그의 이름은 어, 이름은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순임금 순이라는 것은 그, 어, 중국의 그 어, 뭡니까 이렇게 고대에 있었다고 추정되는 전설의 왕이죠. 이것, 이것은 성경의 어떤 왕을 어, 차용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사와 평강의 다함이 무궁하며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공의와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신다. 이렇게 되죠. 큰 자가 되고 크다는 뜻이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높다는 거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맏아들이라는 거죠. 주 하나님께서 조상 다윗의 왕위를, 자, 그래서 이게 순임금이라, 순임금이라는 그 고대의 어, 어떤 전설적인 나라의 왕이다를 표현하지만 그 한자를 통해서 그 나라가 다윗 왕의 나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주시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하고 천사가 그 말을 했죠. 그 마리아에게. 군사들이 예수를 끌고 구레네 시몬을 따라서 골고다 언덕으로 가게 하였다. 그래서 도살, 도살장에 끌려가는 칼에 죽임을 당하는 죽임을 당하고 대신 징계를 받으시는, 인간들을 위해서 대신 징계를 받으시는 이분은 구레네 시몬을 뒤따라가게 되는 거죠. 뒤따라 천천히 걷는 모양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어, 준자, 천천히 걷는 모양 준자와 가다는 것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천천히 걷는 어린 양과 같으신 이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에워싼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믿게 하라고 조롱하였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숨는 곳으로 삼을 때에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크게 부르짖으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죄를 담당하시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고 스스로 사망에 이르시면서 기도하셨다. 당당하다, 흥걸차다는 것. 스스로 죽음에 이르시면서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보이죠. 이 된 일을 옆에 있는 군인들이 보고 뭐라냐. 진실로 이 사람은 진실로 징계받아 죽으시고 인자로 오신 이분은 뒤쳐져 오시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맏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늘에 오르시어 천하의 왕이 되셨죠. 그래서 이게 순임금이라고 사용하는 거죠. 이게 전설의 왕이 되는 거죠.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이분이 맏아들로 오셨는데 이분이 이 땅에서는 어, 동생으로 오시죠. 그때 하늘로 오셔서 맏아들을 회복시키는, 어, 첫 열매가 되심으로써 맏아들이 되시는 거죠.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모든 날 마지막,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히브리서 내용입니다. 모든 세계를 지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본체의 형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높다는 뜻이 있습니다. 계신 지극히 크시니, 크다는 거죠. 우편에 그분이 앉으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뒤쳐져 오셨던 분, 맏아들이신 분이 뒤쳐져 오시고 죽음을 당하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셨던 이 하나님, 인간으로 오셨던 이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분이 됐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뛰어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준걸이 되는 거죠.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가졌다. 아름답다는 뜻이 되죠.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죠. 자, 뒤쳐져 오셔가지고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징계를 받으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그분은 맏아들이라는 거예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옆에 있는 군인들이 말을 했죠. 이분이 인자로 오셨을 때에 이분은 뭐라고요? 천천히 걸어가시는 분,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이 땅에 가라고 명령을 따라서 이 땅에 오셨던 분, 이분이 어떤 분이라고요? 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라는 거죠. 준걸이라는 거죠. 그래서 준걸, 뛰어난 인물, 뛰어나다, 걸출하다, 아름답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윗과 요셉을 볼 때 아름답다, 붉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동생으로 오셨지만 어떻다고요? 그분이 맏아들이시다라는 거죠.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